안녕하세요. 포스코DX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포스코DX 상승 흐름 나오고 있는데 아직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오전에 영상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우리 수익 진짜 크게 크게 봐야 되죠. 맞죠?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미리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빠르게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제가 왜 지금 매도하면 안 되는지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고 해가지고 실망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싸게 물량을 잡아가지고 비싸게 팔아먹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최근에 포스코DX 뭐라고 촬영했었어요? 그림은 매물대 라인에 돌파를 하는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거래량이 또 이렇게 죽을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항상 죽기 때문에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물량을 잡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여기 보이시죠? 상승 추세일 때 거래량이 죽을 때, 이거 1월 19일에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제목도 뭐였어요? 절대 매도하면 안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저는 그겁니다, 주주분들. 먼저 포스코DX의 월봉상의 흐름이 진짜 중요한데 지금 매집이 굉장히 강하게 이루어졌어요. 작년 2월과 3월부터 매집이 돼서 바닥을 아주 이쁘게 다져놓고 지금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지금 포스코DX를 최소 2월 달까지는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좀 이따가 영상 한 번 더 촬영을 하면은 자세하게 다뤄드릴 거니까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전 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대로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뭐라고 했죠? 상승 추세일 때, 상승 추세 맞죠? 거래량이 어때요? 항상 죽어가는 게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죠? 어때요? 실제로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는 거 보이세요? 제가 지금 오전에 왜 영상 촬영하고 있을까요? 주주분들한테. 양봉에서 급하게 따라가지 않아도 된다. 왜? 거래량이 죽어가면 오히려 이렇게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요럴 때 물량 잡는 거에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때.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는 거예요. 갑자기 지금 오전에 급등하니까 어이씨 이거 따라가야지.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전혀 정말 편하게. 분명히 이 포스코DX도 거래량이 또 감소하는 현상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강조드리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또 정해져 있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을 어떻게 잡을까요? 우리는요, 주주분들. 자, 여기 매물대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되게 쉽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기 전의 흐름인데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 어떻습니까, 주주분들? 항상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매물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요 매물을 돌파할 때 뭐예요? 거래량이 발생하는 거예요. 되게 쉽죠? 제가 지금도 주주분들 60분 봉상으로 가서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구간이 뭐예요? 두꺼운 매물대로 자리 잡고 있었죠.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뭐라고요? 발생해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발생했네요, 지금 오전 시간부터. 그러면 포스코DX 주주분들이 막 급하게 따라가겠죠. 당연하네요. 근데 저는 뭐냐면 거래량이 죽는다고요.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죽으면서 이렇게 횡보의 흐름을 만든다. 저는 그때 타이밍 놓치지 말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고 주주분들 밑에서 물량을 또 잡으셨던 분들은 아, 이거 비싸게 매도해야 되는데 근데 급등의 수익이 좋으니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저는 근데 이런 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포스코DX의 목표가도 알고 가시면 훨씬 더 좋겠죠. 제가 이 목표가는 좀 이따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설명드린 그대로 그냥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저는 그래요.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보이십니까? 요럴 때가 이제 상승의 흐름이 나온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만들어지면은 이제 떨어진다라는 신호예요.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지 않죠. 그래서 지금 포스코DX가 제가 떨어지기보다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전 최소한 2월 달까지는 포스코DX를 가져갈 거고, 대신에 막 급하게 양봉에서 따라가자 이런 거는 하고 싶진 않아요. 그러니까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빠르게 남겨주셔야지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주식들 얼마에서 매수를 하면 좋은지 매도를 같이 하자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따라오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편하게 매매를 하실 거예요. 제가 매매를 정말 많이 해보니까 느낀 거예요. 양봉에서 굳이 급하게 따라갈 이유가 없어요. 마음고생만 하더라는 거예요. 물론 운이 좋아가지고 올라가면 좋지만, 맞죠? 그래서 우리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을 놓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면은 이제 포스코DX가 도대체 얼마까지 상승하냐, 목표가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노란색하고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포스코DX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포스코DX 주봉상 와가지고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주주분들이 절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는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요. 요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거는 과거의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하는 흐름입니다. 그래야지만 주주분들이 이 뒤에 나오는 수익을 굉장히 크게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맞죠? 자, 그리고 현재 포스코DX의 월봉상의 흐름을 가서 보시면 위에 지금 더 이상의 매물이 없습니다. 여기 6만원 구간에 그나마 두꺼운 매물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지금 전혀 발생하지 않았던 구간이에요. 오히려 지금 발생하는 거래량이 더 많다라는 건 포스코DX가 요 매물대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는 저는 지금 최소 10만원 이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지 않는 한 저는 최소한 아마 2월달 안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주주분들 제가 정말 부탁드리는 건 절대 급하게 막 양봉에서 따라가지 마세요. 정말로. 그러니까 010-4459-6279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포스코DX 구독자분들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바로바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아셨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